발리라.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등 뒤를 조심해.
영시 남자 오십 미터 권총 결승, 사격 진종오, 한승우 출전. 씨, 뻘, 히트충들 고만 좀 해요. 재미도 없는 거.
아, 욕심 너무 많이 했다. 아, 욕심 너무 많이 했다. 이거 어떡하냐? 욕심 너무 많이 냈는데 이거? 욕심 낼 거면 얘도 뺄걸. 아, 욕심 너무 많이 냈어 이거.
잘
아니죠. 괜찮죠. 어차피 기습 있으니까. 동력출, 동력출, 동력출. 여기서 나온 거 같이 해서
한번 가볼까?
다음에 이거 누종벌. 누종벌 나가면서 기습으로 또 잘라줄 수 있어. 이거 기습 개사기네. 기습으로 또 잘라줄 수 있죠. 누종벌 나가면서 템포를 확 가져오고 있어요.
지코가 아까우면 보태야 설현이 아까우면 보태니.
한번
천원 감사합니다. 누종벌 나가고 다음에 뭐 노발 나가면 되겠죠? 노발 나가고 오수, 오수, 음, 오수, 오수 좀 그렇네. 오수가
만능 스페라 좀 던져주세요.
요걸로 한다. 이렇게 때리면 이렇게 두 개가 되니까 뭐
엄청난 힘이 내 몸속에 흐른다.
우줄로
아저씨, 오십 일차 금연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걸로 금연껌 사드세요.
가창님. 감사합니다. 천원. 아, 넘었군요. 오십, 오십으로 바꿔야겠다. 이게 진짜 인간 승리 아닙니까? 오십일? 어? 이거 진짜 아무나 그 얻을 수 있는 성취감이 아니야. 어?
트수들과 일반인의 특징.
진짜 이거야.
일반인, 올림픽 보고 기분 좋게 출근할 준비함.
글쎄요.
트수, 올림픽 보고 기분 좋게 다시 잠.
감사합니다.
이런 건 어떨까?
이런 건 어떨까?
한번 가볼까?
아, 이거 박아보고 할걸.
만들어 볼까요?
입장권이 없다고요.
팩트, 트수들은 올림픽 보려고 티비 앞에 안 가고 컴퓨터 앞에만 앉아있는다.
바꿔 했으면, 바꿔 했으면 안 맞아도 됐는데, 그죠? 바꿔, 먼저 이걸, 어차피 계획이 세워, 세워졌으니까, 칼부가 세워졌으니까 바꿔 할걸. 얘한테. 아, 천원 감사합니다.
어쩌죠? 어떻게 한다?
빛의 부름에 답해라.
미치.
이거 정말 화끈하군요.
아, 또 실수했네, 이거. 또 실수했네, 나. 왜 그러냐? 어? 야, 왜 그래? 왜 자꾸 실수해?
입장권이 없다고요.
아, 일댐 또 못 줬어. 이제 집중합니다. 저 집중해요. 아, 안 되겠어. 나 집중해야겠어. 집중합니다.
입장권이 없다고요.
한번 가볼까?
넌 별로 날카롭지 않고.
퇴근은 안 할게요. 잡으면 공격력 올라가.
어쩌죠? 어떻게 한다?
아, 너무 덥다 집. 아, 이게 누진세 때문에. 용배. 고성이 용배를 불렀고, 고성이 용배 불렀어요. 올라가고
육지로 물고기 밥이나 치라. 살짝만 베어주지.
한번 가볼까?
때리고 염구 염구 이러면 죽는데 있겠어? 누진세는 그러니까 전기 많이 쓰니까 하는 건데 이게 좀 현실적이지가 못하대요, 옛날에 비해서. 그러니까 옛날에는 전기를 많이 안 썼기 때문에 그랬는데 기준이 너무 낮대. 그러니까 누진세가 다 붙어버릴 만큼 <laughs> 기준이 낮아가지고 누진세는 필요하긴 필요한데 그 이 상한을 좀 올려야 하지 않냐 그런 의견이 있죠. 그리고 또 기업 그런 얘기도 있고.
물론 악한 악마이.
텍스다 텍스.
살짝만 베어주지.
한번 가볼까?
내가 뒤질 수도 있으니까 이거 잡자. 실수했다. 이걸로 잡았어야 되는데. 실수했네. 요걸로 잡았어야 하는데. 근데 별 차이 없죠? 어차피 공이 사니까, 얘가 공이 사니까 별 차이는 아니야. 다 명치하면은 이게 구딜이라서 좀 위험해.
일 딜 스노우볼. 그러네 아까.
진실이 제 방패입니다.
십이. 여기까지 하면 십육. 나 때리면 안 되거든요.
나의 고통이다.
때리면 안 되나? 십이, 십삼. 아, 일 대. 절개는 하나 나와라. 나 살고 절개 하나만. 멀기. 멀기. 화창. 제발! 제발! 절개! 아, 병신같이 해서 지네.
포기하겠어. 반가워.
내 자신에게 너무 화가 난다, 지금. 내 자신에게 너무 화가 나, 지금.
발리라! 그 상대는
웹툰의 재미 노질료가 있으면 방송에는 히트 노질료가 있어야 됨.
이건 곧 힘이요.
등 뒤를 조심해.
감사합니다. 해단. 해단 필요 없거든요. 해단 필요 없어. 아니야, 필요 있어. 필요 없죠. 아니야, 필요 있어. Hi. 진배, 진배 hi. 진배다, 진배!
육지로만 물고기 밥이나 주라고.
아, 미그마오님. 미그마오! 살려줘! 동전 뺐죠? 게이드. 저 정도 그 성대모사 하는 거 아니면은 그 음성 녹음은 좀 자제해 주세요. 저 정도. 요 정도가, 요 정도 안 비슷하면 하면 안 돼요. 좀 약간 소울이 느껴질 정도로 해야 돼, 해야지. 안 그러면 좀 곤란합니다.
하자. 하, 기가 막힌데 이거.
두 줄로 서세요.
그래서 이거 또 쏘면 너 또 밀려.
뭔가 방법이 있어.
지금 몇, 몇 화작이냐 얘. 이 화작.
불 좀 빌려드릴까요?
허허. 안 돼. 안 돼, 안 돼.
장권이 없다고요.
소울 있는 욕 해도 되나요? 소울이 담겨 있는지 아닌지 지금 테스트 해볼 테니까 돈에 하라는 뜻. 좀 약간 그 음성 녹음 소울을 좀 안 되는 것 같아.
관찰하고 생각한다.
그 제 방에서 너무 그 다른 사람 욕하지 맙시다. 음. 그렇게 보기 좋지 않, 않으니까 다른 사람 욕은 하지 맙시다. 우리
장권이 없다고요.
엔젤 칠칠칠님 뭐 욕하지 마요. 스몽님, 정박곰님 욕하지 마. 돌개 가서 욕해. 욕할 거면.
살아서든 죽어든 우리와 함께해라.
이지. 아, 여기서 이지, 이지를, 아, 이지, 이드로우 하겠네. 이지. 아, 이지 좋지 않은데. 그럼 요거 내야겠다, 그냥.
금연 오십 일 축하드립니다. 오십 일 기념으로 시원하게 한 대 쭉 빨죠.
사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사천, 오천 원짜리는 좀 인사를 좀 해야지. 아, 빨리 하세요. 아, 진짜, 좌안.
뭔가 방법이 있을 텐데.
좌안 빨리 해요, 좌안.
변이 변이. 왜 이걸 안 하고 이걸 했을까? 다음은 칠 턴이고 왜 이걸 안 하고 이걸 했을까요? 그건 저도 모르겠네요.
벌써 이렇게 됐나?
화염구가 있어서 그런가? 화염구 있네.
다시 죽다니.
화염구 있네.
한번 가볼까?
안내. 안내, 안내, 안내. 하나, 한 땀 한 땀 잡으면서 같이 필드 싸움 하면 그때네. <laughs> 한 땀 한 땀 잡으면서 필드 싸움 할 거면, 어, 여기 얼음화살 내면 그때 될 거예요. 그치? 얼음화살 할 거면 그때네. 얼음화살 쓰고요. 안 돼, 안 돼.
공격 준비 완료. 내 칼을 받아라.
한번 가볼까?
이건 안 하기 위험하죠. 한번 섞어. 섞으세요. 이거 섞는 거다. 이거 썩, 썩는 거, 이거. 첫 번째. 이거 쓸까?
뭔가 방법이 있을 텐데.
이거 쓸까요? 이거 쓸까? 이거 아까운데 쓸까야지. 아, 변이 두 개. 변이 두 개. 변이 두 개. 트로그. 트로그 바보 아니야? 트로그 바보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트로그. 아.
이거 정말 화끈하군요.
한번 가볼까?
아, 이거 잡으면서 가면 내가 카드가 없어가지고.
이건 어떨까?
한번 가볼까?
카드가 있는데 제 카드는 없죠. 저 카드가 있는데 내 카드가 없어.
관찰하고 생각한다.
그래도 얘가 밟혔네.
관찰하고 생각한다.
피냄새가
피냄새. 잘가.
한번 가볼까?
아, 맞네. 오십오 분 게임 오 분 운동 안 했네. 약간 좀 세팅해 놓을게요.
이것도 무기라.
지금부터 오십오 분.
한번 가볼까?
내가 역전할 카드가 뭐가 있지? 없죠. 나 드로우도 없잖아.
포기하겠어.
불기둥 없었다고?
고맙소, 친구야.
되게 잘하네. 고수네. 헷갈리게 일부러 교환하게 하려고. 아, 이거 덱 좋았는데 너무 못한다 내가. 쇠복이 아니고 냄새를 너무 많이 풍겼잖아. 그러니까 심리전을 잘한 거지 제가.
건바 탐, 탐년. 음, 안사, 안사. 히트다, 히트! 히트다! 히트다! 히트다, 히트! 히트다! 히트다, 히트! 빵야, 빵야! 히트다! 히트다, 히트! 히트! 히트다, 히트! 아, 씨. 아, 아깝다. 아, 아까 그 일 댐짜리에서 이겼으면 됐는데. 아, 씨.